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SS 차표입니다. 오늘 해볼 게, 게임은 슈퍼 펭귄 이런 게임인데요. 한번 스토리를 보시죠. 저 처음 해보는 거라 어, 물, 황금 물고기 생, 어, 문어가 나타났네요. 아, 그냥 전쟁, 문어와 싸우는데 어, 대왕 문어, 문어들이 우출되고 있습니다. 아, 펭귄들이 다 잡혔네요. 펭귄들이 다 펭귄들이 잡혔어요. 아, 얘가 유일하게 있는 애인가요? 뭐야? 아, 여기 위에 이, 아, 이 물고기가 코인이구나. 아, 이거 갈 때마다 뭘 먹을 수 있구나. 아, 이거 살 수도 있는데? 어, 살 수도 있네. 어, 어, 왜 이렇게 비싸? 어우씨, 왜 이렇게 비싼 거야, 이거? 어, 어이씨. 얘가 오케이. 어우씨, 비싸다. 뭘 하면 주는 거죠, 이건? 어, 구매는 안 돼가지고. 좋아요 좀 달고 하겠습니다. 어, 뭐야? 뭐야? 어, 아니, 이런 네이버 네이버 같은 건요? 제가 이런 것도 사서 보여드리고 싶긴 하지만 다 돈이 없어서 얘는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뭘 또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지? 얘로 한 판 가보겠습니다. 가, 가보겠습니다. 아, 기울이면 움직이는 거구나, 이게. 오, 이게 점프네요. 아, 이거 점프하는 거구나, 이게. 장애물을 피해보세요. 응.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뭔데? 잠깐만. 아, 화면을 클릭하면 장애물을 점프한다고? 어, 들었네? 이건 안 될 것 같아. 어, 이것도 되네? 이 점프가 얼마나 높은 거예요, 여러분? 대단합니다. 아, 오십칠, 오십육 개. 어? 펭, 어, 펭귄을 구출하면은 좋은 아이템을 얻나 봅니다. 어, 무적 질주라. 아, 이거 무적인 건가 보네. 아, 무적이 끝났다. 점프! 이렇게 하는 거네. 어, 여, 여, 여기서도 그대로, 어쩌, 문어, 뭐지? 어, 문, 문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피해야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군. 어, 어, 이 뭐야, 이상 뭐야? 어, 자, 파워업 아이템. 어? 어, 이렇게 많이 주네? 물고기 아이템? 오씨. 아, 이렇게 한쪽만 열리고 하는구나. 딱. 이거 문어다리 뭐야? 이 문어다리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피해보자 뭐.
뭔가 이런 것들은 다 피해야 할 것 같은. 아, 어이씨, 뭐야, 왜. 아, 이거 얼음길은 속도가 빨라지고 위험한가? 어씨. 어, 어, 아, 어, 뭐야. 아, 문어에 닿으면은 먹물이 뿌려지는군요. 어, 문어. 싫어. 어쩌는 문어. 어이씨. 위에서 고드름도 떨어지고. 어, 온갖, 온갖 난리가 다 나네요. 아, 안 돼! 바위에 부딪히면 이렇게 죽, 죽네요. 그냥 저는 바로 끝내겠습니다. 보상 아홉 개, 아홉 개. 신기록이 달성했네요. 여기 위에 보니까 이런 것도 있네. 더블 점프 뭐 이런 거 많이 있네요. 저 근데 목표는 저거를 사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일단 물고기를 모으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이게 처음이라 가지고 좀 못할 수도 있는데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면 제가 이걸 잘 못해가지고 처음 해보는 걸 잘 못하거든요. 뭐야? 어, 이쪽으로 갈 수 있나? 응. 뭐야? 이쪽으로 갈 수 있구나. 어이, 어, 어, 깜짝이야. 저렇게 밑으로 내려앉는 것도 있었네요. 파워업 아이템! 오케이, 물고기 상자! 어이씨, 뭐, 다시 왜, 다시 왜 날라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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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갖 게 다 날라오네요. 피해, 피해. 아주 온갖 게 다 떨어지네요. 오케이. 문어도 피하고 물고기도 먹고. 클래스, 클래스, 차표 클래스죠. 자, 가자. 오케이, 자. 오케이, 물고기 보너스? 뭐야, 색깔 왜 이래? 뭐야, 오, 방금 전에, 와, 저거 보너스 학원에서 먹으면 완전 좋구나. 물고기를 더 많이 주는구나. 알았네요, 이제. 어휴, 저 나무에 부딪히면 백 퍼센트 죽을 겁니다, 아마. 아, 뭐, 아, 저 오징어. 아, 문어인가? 문어인가 오징어인가 모르겠는데, 아이씨, 왜 안 가죠? 문어인가 오징어인가, 아, help! 살려줬어야 되는데, 미안해. 미안해, 펭귄 친구야. 어, 자. 자, 먹고, 먹고. 싸라라, 짜라라라라라라라, 짜라라라라라. 이천 미터야? 아, 저거 먹, 야, 차라리 저거 맞고 곧 먹을걸. 오, 로켓 라이더 뭔지 모르겠지만 좋은 것 같은데. 뭐야? 어, 로켓 라이더 좋은데, 어이씨, 죽을 뻔했어. 아, 로켓 라이더 때문에 죽을 뻔했어. 어, 깜짝이야. 아, 이 문어 달리는 게 피하기 쉽지. 두 번째인데 이렇게 잘하는 거 보면 뭐야? 역시, 역시 차표의 클래스. 무적질주. 무적이면, 어? 어, 무적이면 그냥 가도 되겠네. 아, 이거 점프, 이건 점프해야 될 것 같다. 어휴.
이게 몇 초 있다 보면 작아지는구나. 아, 오케이, 먹었다. 오케이. 오늘 제가 신기록 오천 가봅니다. 오천. 자, 오천 가볼 생각이고요. 아, 실패하고 싶지 않은데 성공하고 싶습니다. 오천 미터. 만약 너무 아까우면은 뭐 사고 싶긴 한데. 아, 어, 어, 죽을 뻔했어. 왜 이렇게 속도가 빠른 거야 이제. 저, 차라리 좀 파울 아이템. <gasps> 오케이, 무적 질주. 몇 초가 무적이지? 잘 모르겠네. 저 모아 이상도 부셔지나? 모아 이상도 부셔지네. 안 돼! 으아, 아깝다. 아, 너무 아까운데요. 이 짧은 영상을 한번 볼게요. 자, 영상을 다 보고 올게요. 잠시만요. 자, 제가 생명을 받았습니다. 받으면 자, 제가 바로 시작이 아닌 줄 알고 좀, 자, 이제 시작이, 시작을 누르면 시작인가 하고 헷갈려가지고 그랬거든요. 근데, 아! 자, 으, 자, 저, 뛰어! 어, 동영상 한 번 더 보고 올까요, 여러분? 아까 그냥 한 번 더. 여러분 보고 왔습니다. 근데 이상해요. 화면이 끄매요. 잠시만요. 어, 뭐야, 맞는데? 뭐야? 아, 렉 걸렸어요. 어, 좀 풀렸다. 어떡하냐, 이거. 잠시만요. 저 잠깐 다시 고쳐. 여러분, 제가 이상한 걸 걸려가지고 다 갖다 들어왔는데 돈이고 뭐고 아무것도 못 먹었네요. 아, 오늘, 오늘 내가 이것까지만 사고 끝낼 생각이었는데, 음, 저기도 가보고 싶긴 한데 욕심부리지 말고 그냥 물고기만 많이 먹읍시다. 아, 근데 오천 미터 한번 가보고 싶긴 합니다. 근데 오늘은 무리겠죠, 아마? 음, 그냥 저는 오늘 갔던 그 사천으로 만족하죠, 뭐. 왜냐면 사천도 가는 거 힘들 거 아니에요, 원래. 역시 차표의 클래스입니다, 이게. 얼마나, 얼마나 잘하면 한 방에, 어우, 대단해, 역시 차표. 잠깐만. 아, 저기 랜덤으로 열리는 거네. 자, 이렇게 물고기도 먹고, 무적도 질주하면서 점프해서, 아, 물고기도 다 먹고. 오씨, 너무 커. 아, 줄어들었다. 뚜뚜뚜뚜. 어, 저 나무도 부실 수 있을까 궁금한데? 아, 여기서 아마 고드름 떨어질 텐데, 역시나. 방음전판으로 다 외웠죠. 자, 이제 여기서 또, 또, 또 안, 돈 안 떨어졌네, 이번엔?
바로 저한테 문자 딱
하나만, 저 하나만 같아. 저, 하나, 아, 아, 죄송합니다. 돈 못 떨어뜨렸네요. 참.
좀 티는 내야 되고.
따, 어허.
<laughs> 어려워하지 말고 문자 죽겠다. 어떻게 야 이거 이거 가격 빨리 걱정해줘.
아씨, 떨어져, 떨어지지 마. 저 제트술, 후두두두두두두두, 후두두두두두두.
이거를 갑자기 내리면 아마 매장은 이제 매장을 갑자기 내리면 매장을
어, 이거 안 떨어지나? 안 떨어지는 건가?
네, 그래서
물고기 상자, 물고기 상자.
네.
아, 안 돼. 하필이면 이렇게 일자 구간에서 갑자기. 안 돼.
네.
어, 오징어 뭐, 다 떨어지는데?
네네.
안 떨어질 때가 있고 떨어질 때가 있나 보다. 아, 죽었네요. 그냥 끝낼게요. 또 오백 피시도 있네. 그냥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죠.
일단
자, 물고기를 많이 먹어야 돼.
천 원을
그래야 돈 많이 벌어가지고 물고기 많이, 이 물고기 많이 먹었어.
다음 반주부터 이천 원
그, 그 사야 될게.
네, 그거를 네, 그거 하고 그리고
오늘 사고 끝낼 거란 말이야. 제발. 점프.
별 영향은 없는데 우리 추천에다가 좀 저희가 좀
왜 자꾸 넌 내려와. 돈도 잘 못 먹게. 아니, 돈, 이 돈이 있는 게 나온.
다른 데에다가도 좀
제발 물고기 상자. 아니, 어, 이런 것도 있네요.
매장을 노트북 판매하는 데다가 묶어놓는데 판매를
오, 잠깐만. 흡입기라면은 잠깐만요. 저 흡입기, 흡입기.
매장 우리 예, 그러면
아, 흡입기 사라졌어. 아, 흡입기 있는 줄 알고 계속 그러고 왔는데, 이 바보.
서로 윈윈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바보였어. 나는 바보였다.
네네.
두두두두둑. 오케이. 다 먹고. 음, 물고기 있다. 물고기 조금이라도 더 먹을래. 물고기. 오케이, 무적. 과연, 아, 문이 다 열렸네. 오케이. 오씨, 진동이 너무 난데요?
그렇게 해야 돼요.
진동, 진동. 아이고. 위험해지니까 바로 그렸네요.
네네.
자, 그래도 방금 전에 사천 간 게 엄청 대단한 거죠, 뭐. 처음 가는데 사천이면 그래도 역시. 자, 이번엔 오케이, 무적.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어이씨, 어, 어, 화면 왜 이렇게 흔들려? 하필이면 저런 데에서 화면이 저렇게 끌리네. 자, 이제 이 정도는 쉽죠, 뭐. 지금이 하긴 세 번째인데, 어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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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긴장을 늦추면 안 돼. 어, 어, 안 돼! 어. 아, <laughs> 아니, 어떻게 저걸 피해야 돼? 아! 죽는 건 맞고, 다른 건 피하고. 어, 이천이백사십사. 오늘 살 수 있을까요, 저걸? 어쨌든 오늘 최선을 다해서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아우, 왜들은 아이템 좋은 건 뭐, 아, 좋은 건 피하고, <laughs> 안 좋은 거는 맞고, 아우, 죽는 건 맞고, 아닌 거는 피하고, 좋은 거 피하고, 죽는 거, 죽는 거 맞고. 아유, 전 반대로 됐으면 좋겠네요. 죽는 거 피하고, 저런 거, 저런 거 먹고. 아우, 진짜 또 오징어야, 문어야, 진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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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너무 떨려.
이건 무적, 이제 저 폭탄, 저 폭탄인가? 저, 저, 이제 무적지대도 절대 안 건드릴게요. 자, 통나, 통, 어우, 저 고드름. 어디서 떨어질지 모르니까 더 위험해. 오케이, 이건 잘 넘어갔고요. 아, 돌도 잘 지나가고요. 아, 자, help, 오케이. 물고기 상자. 마침 딱 전 물고기 모으고 있는데 물고기 상자가 떠주니까 다행이네요. 원도 좋고 나이스. 자, 과연 승리할 수 있을지. 자, 오, 이번에 잘 나왔어요. 물고기 완전 많이 먹었죠. 자, 사백 마리 벌써. 아, 벌써 사백 마리. 자, 벌써 오백 마리 넘었습니다. 오, 로켓 라이더. 기록을 올리기 딱 좋은 로켓이죠. 딱 좋죠. 자, 문어한테 왔고요. 자, 이제 문어를 좀 피해주고 싶은데, 또 돈, 돈이, 돈을 먹는 게 문제라. 어? 아, 그거 사천인 거 기록 안 됐나봐요, 여러분. 어, 분명 사천 갔는데. 아, 안 돼, 안 돼. 아, 어, 운빨. 어, 어, 역시 운이 좋아. 어, 역시 운이 좋아. 저는 운이 좋아요. 어, 다행히 완전 운빨로 살았어요. 아, 근데 진짜 사천 간 건데, 사천 갔는데, 아, 진짜 그거 너무 아깝다. 하필 사천 갔는데 하필이면, 아, 아, 예, 괜찮아. 안 돼! 제발, 안 돼. 제발 또 오백 배시 주세요. 뭐야. 영웅 신화 펭귄, 열 마리의 펭귄을 구출했습니다. 아, 이거 업적도 있나 보네요, 업적. 저 근데 펭귄을, 음, 저 다 사들, 다 사는 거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현질은 안 돼. 게임은 현질, 현질만, 현질하면서 하면 안 되는 거랬어, 엄마가. 자, 지금, 아, 물고기를 족족 다 놓치, 다 놓치고 있어요. 물고기나 구출해줘야겠다. 아, 왜 하필 무적이야? 응? 고드름 부시고. 잠깐만, 나무. 어, 어, 나무 부셔지네? 아, 저거 먹을 거, 그, 왜 나무를 부셔가지고, 바보. 어우, 바보. 어우. 어이, 바보야. 어우. 이백이, 이백이, 이백이까지 왔고요. 자, 물고기. 자, 물고기를 먹어야 됩니다. 오케이. 많이 먹었죠, 물고기. 저, 안 돼! 저 help 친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뭐 보물상자 같은 게 있었네요. 음, 뭐 먹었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어, 어, 하필 왜 바로 내 눈앞에 떨어지냐고. 하긴. 저 없애려고, 어, 어.
그래도 난 물고기를 먹어야 돼. 어이씨, 대왕문은 어디 있던 거야? 오케이, 여기서 물고기 끼면은 나이스죠, 진짜. 진짜 나이스죠. 자, 여기서 이렇게 다 먹어주시고, 오케이. 아이짜, 허이짜, 오이짜. 많이 먹었습니다. 사백, 사백 마리의 물고기. 자, 이번에 오백 찍고 싶습니다. 오케이, 또 물고기 오백 마리 찍었죠. 안 돼! 아, 친구야, 미안해. 구해주고 싶었는데 못 구해줬다, 미안해. 저 펭귄 또 버렸어요. 버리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 오징어가 무는가? 아이씨, 이거 뭐야? 갑자기 나 뒤에서 점프해야 되는 건 장애물인데 왜 또, 어? 어? 뭐죠? 오케이, 오백 마리 비. 근데 저것도 반은 것 같은데요? 네, 잠깐만. 와, 생명 보너스까지. 와, 오늘 안에 이거 살 수 있겠네요. 이번, 이번 판에. 자, 지금 엄청 재밌습니다. 어? 팔미님 오셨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보시, 하, 해보실래요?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clears throat>
생명력 보너스 해보셔도 돼요. 방금 전 판에 제가 먹었거든요.
아, 그래요? 알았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네. 기울이면 움직이지고요.
에헤.
터치를 누르면 점프가 돼요.
이렇게.
저 문은 하나, 하나만 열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두 개 다 열릴 때도 있어요. 오케이. 이건 점프해서 피하셔야죠.
뿅.
오케이. 아슬아슬 하셨네요.
아, 안녕하세요. 게스트로 출연한 베베예요. 슝.
왜 자꾸 위험한 것 같지? 뭔가?
오!
저거 이렇게 오징어에 부딪히면은 오, 물고기 상자.
우와! 우와!
오케이, 물고기 나이스죠. 오, 하르방 피하셔야죠.
어,
하르방. 아, 저거 이제 이름을 하르방이라고 붙여야겠어, 이제.
아, 아, 와. 슈, 아,
괜찮으세요? 사실 저거는 그냥 뱃속에 계속 붙으면 좋거든요.
스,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 안 돼요. 오케이. 역시 베베님 처음 하는, 처음 하는 게임인데도 엄청 잘하시죠.
으아차.
오, 물고기 위키. 오, 여기서 물고기 위키가 나왔네.
와우.
자,
어? 슈슈슈슈.
오, 역시 베베님 게임 많이 해본 솜씨군요.
아, 오!
오, 이걸 사라?
<laughs> 음.
이걸 사라? 대단한데요?
으!
중에서도 어, 생명력 보너스 쓰셨잖아요.
죽어버려. 어, 뭐야? 아, 그렇구나.
그게 부활하는 건가 봐요. 아, 좋네. 완전 좋네. 저거 생명력 보너스.
아,
아, 구해주세요. 어?
로켓 라이터. 이게 뭐지?
뭐 이거, 이거 많이, 아, 이거 앞으로 가주는 거예요. 로켓이.
아, 그러네.
점프 누르셔야죠.
아.
지금 피할 수 없었어요. 에벤.
으...
오.
근데 그거 알아요?
뭐요?
이 문어한테 이거 먹물 하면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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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 뺄 거예요.
어, 저 그거 알아요. 이거 먹물, 먹물 방제하는 거 있잖아요. 맞죠?
응.
들어본 적은 있어가지고 그래도.
으.
오, 저걸 피해 대단하네. 하긴.
저도 옛날에 한 아, 참. 으. 최고 기록이 얼마나 되나?
아, 딱 백 미터 부족했어요. 아깝네요. 엄청 잘하셨는데 아깝군요.
아, 처음 했는데도 잘했네.
음, 자, 음, 이번엔 저도 한 판 하고 이 판을 막판으로 한, 했을 때, 아, 제발 이거 사백오십오 마리 정도 먹어야 돼.
하하.
그 정도 먹어가지고 저거 사고 이 판, 이게 저거 사고 한 판 한 다음에 끝내기도록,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물고기를 많이 먹는 게 목적이군요.
거의 그, 거의 그렇죠.
아하.
살고 많이 먹고 이것도 많이 먹어야지.
그렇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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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전에 그래도 친구들, 친구 하는 거 보고 뭐 그런 거 좀 있어가지고
물고기 보너스?
이거, 이게 사기인 것 같던데. 사기, 사기. 아, 사기일 때 많이 못 먹었다. 흐흐.
그거 안으로 쑥 하고 피할 수도 있는데.
쓱. 근데 그건, 그거, 그게, 그건 좀 더 위험하니까 그냥 더 안전하게
으흠. 물고기 보너스를 한 번만 더 먹으면 좋을 텐데.
저기 친구 구출해주죠.
이 보너스?
저 친구 구출해주는 게 완전 짭짤하죠?
오, 물고기 보너스야.
딱 보너스 떴네요.
<laughs> 물고기 보너스?
오케이, 보너스 많이 먹었죠. 생각보다. 그래도 그래도 못 먹은 것보단 낫죠. 자, 삼백칠십일, 삼백칠십팔,
그러네요. 조금만 더 먹으면 돼. 조금만 더 먹으면 돼. 냠냠냠냠. 오, 사백 됐다.
사백오십오 되세요.
아, 그래요?
사백오십오 돼야 돼요.
어. 괜히 한 조각 내렸어요.
오백오십 돼서 어, 살아야 돼.
아깝네요.
어드드드드. 오케이, 오백오십 찍었습니다. 오십 찍었어요.
근데 지금 먹물 때문에 뺏겼는데요.
네?
조금만 더 먹으세요. 오백 됐으면 됐어요.
지금 이미 살 수, 사긴 살 수 있는데,
이제 뭐. 응, 한 번 더 가보죠, 뭐.
어짜! 이번 판은 그래도 열심히 하셔야죠.
아,
아, 아, 저거 못 먹었다리. 못 먹었다.
못 먹었다리. 못 먹었다리.
길을 잃었다.
길을 잃었다. 못 먹었다리. 죽었다리.
아직 안 죽었어요.
죽겠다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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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우와.
아니,
나 근데 이거 옛날에 해본 것 같은데 기본템인가?
저요?
아, 무적질주 이거 다 부셔요.
아니, 물고기 먹으려고요.
저 이거 옛날에 한번 해본 것 같은데.
그래요? 어.
응. 저 이거 한 만점까지 갔었는데.
그래서 그렇게 만점이요?
네.
얼마나 쓰는 거야? 자, 물고기 흡입기, 물고기 흡입기.
만점까지 갔었는데.
오케이, 여기서 흡입기 나오면은
기본이 한 삼천이었던가? 어떤 게?
자, 삼천 넘었죠, 지금.
와, 삼천 넘었네.
아, 근데, 근데 그거 사천 넘었어. 한 번 더 살려 있었는데, 아, 아깝다, 그거.
오.
자, 오케이.
오, 로켓.
여기서 딱 로켓 라이드가 나와주네요. 역시 운, 운이 좋아요.
슈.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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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천 찍었습니다.
오, 사천점!
사천, 사천. 사천 저번, 방금 전 판, 아, 그 처음 두 번째 판에서 찍었었는데, 원래는 두 번째 판에서 사천사백 찍었었는데, 렉으로 다 가, 렉으로 다시 들어갔는데, 그때는 그거 점수로 안 쳐지더라고요.
음, 그래요?
이게 나, 오케이.
아,
저거 상대가 좀 더 좋은 것 같던데, 안 돼, 오천, 오천 점 가고 싶단 말이야.
그렇구나.
제가 오늘 시작에 오, 제가 오늘 시작에, 시작에 오천 점 간다 했었죠?
제발.
갑니다.
제발.
오천 점 갑니다, 오늘. 지금 갑니다.
제발.
제발, 오천 점 갔습니다!
저는 방금 와가지고, 헐, 방금, 방금 가가지고 잘 몰랐는데, 와, 생각보다 잘하네요.
자, 오천 점 찍었습니다.
전 옛날에 많이 갔었는데.
처음에 오,
오, 무적질주.
어우, 뭔가 생각보다 얄미운 것 같은.
다 부셔요.
<laughs> 자, 이 하루만 부셔.
엘렐렐, 엘랄리, 리, 엘랄랄랄랄랄.
어우, 그, 어, 아, 살았어야 했는데 아깝다, 아깝다, 아깝다.
오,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아.
오천오백 찍었습니다. 천 미터 로켓.
근데 사천오백 개밖에 없는데요?
네?
아, 오천칠백 개네.
네, 저거 아직 안, 보상 안 받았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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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했을 때 이거 있었어요, 이거.
진짜요? 어디요? 어떤 거?
어, 이게 아니라. 어딨냐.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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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있었다고요? 뭐요?
이거, 이거, 이거.
있었다고요?
네.
아, 현질하셨네.
에에에.
이거 특정 부스스로 사야지만 할 수 있는 건데.
그리고 저 이것도 있었어요.
어디요? 이거요? 아, 이건 없었겠다, 그때는. 음, 어느 거
우와, 많이 생겼네? 이거요, 이거요. 아, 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있었어요?
네.
얼마나 뭐, 현질해가지고 그걸로 샀구만. 맞죠?
아닌데.
아니에요?
네.
근데 이거 어떻게 얻었어요?
아, 저, 이게 아니었어요.
이거, 이거. 네.
저 현질 원래 안 해요. 네.
음흠. 현질 하시는 것 같은데.
어, 원래 없었어요. 없었어요.
음흠. 다 한번 샀습니다. 자, 저는 이번에 막판을 생각인데 이거 한번 쓰고 가죠.
없었어요, 원래. 자, 이거 쓰고, 이거. 아, 까비.
물고기가 부족하는군요. 뭘, 뭘, 음, 없습니다.
이거 좋은데, 이거. 아깝다. 더블 점프.
자, 한번 그럼 해보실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천 미터는 기본으로 가니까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백 미터, 이백 미터, 삼백 미터,
제가 신기록을 깨드리겠습니다.
오천 미터 기록을 깨보신다고요?
하하하하.
그때 이천사백 가셨었네.
하하하하. 하하하.
오천 기록 한번 깨보시죠. 그럼.
아. 하하하하.
이렇게 얼음 먹었죠.
근데 이거 너무 한지가 오래돼가지고.
못 깰 것 같군요.
네.
어.
한지가 지금 삼 년 정도 된, 아니 삼 년도 더 됐지. 한 오 년 정도 됐을걸요? 오 년도 안, 오 년도 더 됐지.
오 년이면 못, 오 년, 오 년이면 못 깨시겠네요.
한, 한 칠 년 정도 됐다.
응?
지금 오 학년이니까.
어, 신분 노출, 신분 노출. <laughs>
어? 괜찮아요.
뭐 어쩔 수 없죠.
님도 그렇잖아요.
님 말하지 마요, 이제.
<laughs>
어차피 근데,
어차피 말해도 돼요?
어차피 근데 칠 년이면은 엄청 오랜만인데,
오, 까비.
뭐가 값이라는 거죠? 아, 저거 못 먹은 거.
그거 못 먹었다. 어이씨, 이거.
자, 아깝군요. 여기서 일단 끝내죠, 뭐.
에헤, 에헤, 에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짧은 동영상을 실수로 눌러버렸네.
그걸 안 눌러졌어요.
까비.
채식을 부탁해. 물고기 없이 천 미터 완주. 뭐야, 하트 마라톤.
<laughs> 물고기 없이 천 미터 연습.
팀과 점수 비교. 어이씨, 안 해. 안 해. 아니. 뭐야, 안 해.
방금 잠들이 보였던 것 같은데.
네?
<laughs> 방금 잠들이 보인 것 같은데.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음, 알겠습니다.
그럼 이만 저는 여기까지 재밌게 했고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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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이거 오천 가지면 사고 있고 이런 것도 엄청 많은데, 와, 너무 비싸요.
저는 일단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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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는, 저는, 저는
너무 비싸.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거 두 개 있었어요. 이거랑 레드랑 이, 예.
엄청 많이 사셨나 보네요. 어, 아니, 이거 근데 이런 거 너무 비쌉니다.
네, 많이 했었죠.
와.
이런 건 없었고,
자, 일단 여기서 그럼 그만 이만. 그럼 이만. 어, 잠깐만요. 어, 꾸미기도 있고 많네.
네, 꾸미기도 제가 했었어요, 옛날에.
뭐, 어, 뭐야, 잠깐만요. 조금만 더 보고 갈게요. 뭐가 되게, 되게 많네?
다 이런 것도 거의 다 했었죠. 이거 좋아요.
진짜요? 어떤 거요? 이거요?
네. 이거는, 어, 이게 만약에 죽을, 죽은 후에 랜덤으로 이거를 한번 부활시켜줘요.
네. 네. 한번 살려줘요?
랜덤으로 한 번을 살려줘요. 근데 이것도 좋아요. 네.
어, 그럼 한 번만 죽어보고 게임 끝낼게요. 잠깐만, 여기서 물에 떨어져서 죽으면 죽는다는 거죠?
네.
안 죽는다는 거죠?
네. 한 번 살려줘요.
빨리 사백 미터 가기 전에 물속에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있다. 들어갔어요.
뭐야?
봐봐요.
뭐. 진짜 살려주네?
살려줘요.
한 번 더 살려주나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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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한 번 더 살려주네?
어, 그러네?
아, 사백 미터 전에 계속 살려주나봐요.
뭐지? 아, 그러네.
자, 그럼 또 여기서 한 번 또 떨어져 볼까요?
뿅.
진짜 좋네, 이거?
윙.
이거 사백 미터 전엔
그래서 이거를 계속 업그레이드 하면은 막 칠백 미터, 천 미터 막 이렇게까지 가요.
완전 꿀이네요.
그래서 이게 좋다는 거예요. 한 번만 더 떨어져봐요.
완전 꿀이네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떨어지면은 삼백칠십칠이라서 주, 어?
윙. 어? 랜덤인가? 잠깐만.
사백까지 갔었는데? 아닌가 봐요. 그냥 삼백까지였나 봐요.
네.
어쨌든 그럼 전 여기까지 하시고요. 자, 조, 조금 더, 더 많이, 이런 거 더 많이 사시려면은, 이런 거나 이런 거 예쁜 거 더 많이 사시려면은, 돈, 이걸 물고기를 많이 모아서 하든가 현질하셔도 되는데, 전 솔직히 그냥 모으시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돈을 모아야 돼요. 아니면 현질. 아니면 현질.
현질하는 게 좀 아까웠다고 생각하고, 전 그럼 여기까지 재밌게 해봤고요. 그럼 이, 그, 이거 뭐였지 이름이? 아, 기억 안 나.
펭귄.
음, 그, 파워 펭귄, 파워 펭귄이었죠?
펭귄의 모험일걸?
이 파워 펭귄 아주 재밌게 했었습니다.
파워 펭귄.
자, 그럼 이만 여러분도 해보시죠. 그럼 이만 바이.
안녕하세요.